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며칠 계속 날씨가 추웠죠. 그래서 밤에도 영하 10도까지 떨어졌고 낮에도 저녁 이후로는 영하 5, 6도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댁에는 다육이들이 냉해나 입지 않았는지 무척 걱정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저희 집 아이들을 냉해 입은 아이들 좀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어제 제가 밖에 외출을 하고 늦게 들어왔어요. 10시 넘어서 그때까지 밖에 있었어요. 그 시간에 영하 10도는 안 되고 영하 그때 6, 7도였나 그랬거든요. 세상에 냉해를 입었더라고요. <laughs> 너무 속상합니다. 여러분 저 같은 일은 없으셔야 되겠어요. 저도 지금까지 이렇게 깜빡깜빡하고 밖에다가 오랫동안 내놨던 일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세상에 제가 이번에 그렇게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쭈글쭈글해요. 왜냐면 살짝 얼었다가 풀렸거든요. 쭈글쭈글하죠. 너무나 진짜 속상합니다. 나이가 한 살 먹으니까 건망증이 심해지네요. 어쩜 이럴 수가 있는지. 너무 속상해요. 요 아이 진짜 예뻤는데. 요 아이는 그래서 당분간 그늘에서 요양을 좀 하겠습니다. 요 아이 그렇게 됐고요. 그리고 여기 엘리카란 아이도 그래요. 세상에 지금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가 말랑말랑하답니다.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말랑말랑한지. 이렇게 보면 막 물이 찬 것처럼 이렇게 물이 보이시나요? 얼었다 풀려서 이렇게 됐답니다. 지금 몇 장 그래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요 아이도 제가 당분간 안쪽에서 요양을 좀 할게요. 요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여기 위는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지켜봤다가요. 커팅을 좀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예쁘게 물들인다고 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돼서 너무나 똑당해요. 어떡하죠? 속상해서. 요 아이 속상해서 어떡하죠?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이 많이 물렁거리네요. 물컹물컹거리네요.
똑당해요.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 똑당합니다. 요 아이도 냉해를 좀 입었어요. 여기 보면 쭈글쭈글해 보이죠? 세상에. 아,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 너무나 예쁜 아이 어쩜 제가 잊어버릴 수가 있었는지. 이렇게 냉해를 좀 입었고 여기 보이시죠? 얼었다가 녹아서 말랑말랑해졌답니다. 짜증나요. 쪽장해요. 그리고 어쩜 이렇게 잊어버릴 수가 있죠? 건망증. 내놨다는 사실조차도 잊어버리고 밖에서 밤 10시까지 있었으니 영하 6도까지 떨어졌는데 아하, 쪽장해요. <laughs> 예쁜데 동글동글하게 잘 키우려고 했는데 좀 회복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지금 영상으로 이렇게 남겨서 보여드리고 나중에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지 또 여러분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리뷰하도록 할게요. 너무나 예쁘죠? 지금 요 모습은. 이제 보여드릴 아이는요, 예쁜 아이 보여드릴게요. 여기 퓨베센스라는 아이예요. 요 시기에 지금 한참 꽃대를 올리는 아이거든요. 작년에 제가 선물 받은 아이예요. 그런데 작년에도 꽃이 예쁘게 피었어요. 근데 올해도 꽃대가 좀 올라오고 있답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햇빛도 잘 받아서 색감이 빨갛게 예쁘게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퓨베센스 잘 크고 있다고 여러분 보여드리는 거예요. 앙증맞고 귀엽죠? 번식도 굉장히 잘 되고요. 잎장이 떨어져서 밑에다가 던져 놓으면 그 자리에서 번식이 굉장히 잘 된답니다. 잎꽂이 또한 잘 된답니다. 풍성하게 잘 자라네요. 요렇게 너무 예쁘죠? 퓨베센스. 그리고 우리 집 미용이 <laughs> 미용이 얼굴이 안 보이네. 우리 집 미용이 제가 만들었어요. 미용이 되게 귀엽죠? 우리 집 미용이. 미용이가 <laughs> 퓨베센스하고 장난치고 있는 것 같은 귀염귀염하네요. 그죠? 우리 집 꼬맹이 쌍둥이 화분이에요. 이렇게 귀엽죠? <laughs> 여기에는 예쁜 미니 당인이 심어져 있고요.
쪼꼬미 쪼꼬미여서 어떻게 잘 자랄까 했는데 너무나 잘 자라고 있답니다. 예쁜, 원래 여기가 앞인데 살짝 머리를 잘못 심어줬지만 그래 저는 이런 거에 연연하지 않는답니다. <laughs> 예쁘게 잘 자라고 있지요. 미니당인 속살도 예쁘고요. 안에 새로운 잎장들도 이렇게 잘 나고 있답니다. 너무나 예쁜 우리 집 콩분. 그리고 여기 아메치스. 아메아메 귀여운 아메아메 우리 집 아메아메 어떤가요? 오동통하지요. 아우 귀여워. 아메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우리 집 아메 예쁘죠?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오동통 귀엽고 작지만 목대가 있는 짱짱한 아이랍니다. 우리 집 쌍둥이 이렇게 쌍둥이 미니 콩분 귀여운 당인과 아메. 여러분, 저는 오늘 이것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냉해 피해 입은 아이들 보여드렸지요. 여러분, 그거 보시면서 저는 속상하지만 여러분들은 냉해 피해 없기를 바랄게요. 날씨가 추우니 단도리를 더 잘하셔서 여러분들은 건강한 다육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